행복하십시오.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경진 역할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2주차 주말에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 뵐 수 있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또 영화 보시고 나서 또 카페 가서 식당 가서 씹고 뜯고 맛보고 재밌게 영화 이야기 나눠주세요. 그럼 또 옆 테이블에서 뭐야 설계자가 뭐야 이러면서 또 예매할 수 있도록 홍보 부탁드립니다. 3주차 때도 영화가 열심히 달려서 3주차 주말에도 뵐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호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저희 극장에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설계자는 이렇게 멋진 배우들과 진짜 열연을 펼친 영화입니다. 모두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너무 감사드린 마음에 특별히 세 분께 랜덤 추첨을 통해서 설계자 스페셜 굿즈 에코백하고요. 카메라를 챙겨서 나오시면 저희 팀 설계자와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 박수. 네, 첫 번째는요. J열에 12번 계신가요? J열에 12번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I열에 2번. I열에 2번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은요. H열에 5번입니다. 계신가요? H열에 5번 축하드립니다.